안녕하세요. 스포츠 지도사를 준비하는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조남용이라고 하고요. 오늘부터 여러분과 그 스포츠 지도사 자격 취득과 관련된 공부를 진행하려고 합니다. 먼저 여러분 스포츠 지도사라고 하는 거, 네, 스포츠 지도사라고 하는데 들어보셨나요? 네, 들어보셨겠죠? 들어보셨으니까 이런 이제 그 강의를 들으실 거예요. 말 그대로 앞에 있는 스포츠와 뒤에 있는 지도사 이런 얘기고요. 여기 뒤에 붙어 있는 사는 뭐뭐 하는 사람 이런 뜻이고, 무엇을 하느냐? 지도, 교육, 뭐 훈련 등등등 이런 걸 하는 사람을 얘기해요. 그럼 무엇 이것을 근데 이것은 동 이런 지도나 교육이나 훈련인데 무엇에 대해서 그 내용이 스포츠라고 하는 거죠. 스포츠라는 걸로 하고, 또 다른, 다른 말로는 뭐 체육이라고 하기도 하고 운동이라고 하기도 하고 뭐 여러 가지. 즉 국민 대다수 일반인들을 대상으로 스포츠라는 것을 지도하거나 교육하거나 훈련시키는 사람에게, 에게 사람을 국가에서, 국가에서 자격을 부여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자격이 있어야만 이런 활동을 할 수 있게 해주는 거죠. 마치 운전면허 시험하고 똑같은 거죠. 비슷한 양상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어요. 운전을 할 수 있는 자격 혹은 면허를 부여하는 것, 그것과 똑같이 우리는 스포츠 지도사라는 것을 지금 준비한다는 거죠. 종류가 있습니다. 운전면허 시험이 일 종, 이 종, 일 종, 이 종 이렇게 있는 것처럼, 그리고 뭐 특수, 대형 이렇게 있죠. 얘도 종류가 있어요. 종류가 뭐뭐가 있냐면, 맨 처음이 전문, 그 다음에 생활, 그 다음에 유아, 그 다음에 노인, 장애인 이렇게 있어요. 그 다음에 어, 건강운동관리사라는 것이 하나 더 있죠. 그 뒤에는 모두 이제 스포츠 지도사, 스포츠 지도사, 스포츠 지도사 이렇게 붙는 거예요. 앞에 있는 거, 앞에 있는 거 여기 하나, 둘, 세 개는 그 대상에 대한 거죠. 대상. 아까 여기서 스포츠 지도사가 일반인을 대상으로 한다라고 이야기했었는데, 그 일반인을 좀 더 유형화 혹은 구분지어서 성인을 가르치는 것과 성인에게 스포츠를 가르치는 것과 유아에게 스포츠를 가르치는 것이 물론 큰 맥락에서는 동일하겠지만 그 구체적으로 들어가면 약간 차이점이 있을 수 있죠. 그런 부분을 특화시킨 거예요. 유아, 그 다음에 이건 유아인 경우, 이건 노인인 경우, 요건 장애인인 경우. 그러니까 비장애인을 대상으로 한 것과 장애인을 대상으로 한 것은 또 다를 수 있으니까요. 그래서 요것은, 요 세 개는 사람의 대상에 대한 구분이고요.
요 두 개는 뭐라 그럴까요? 요 두 개는 수준이라고 그럴까요? 뭐 수준, 굳이 말하면 수준이라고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전문적인 거냐, 아니면 그냥 뭐 생활체육, 평생체육 이런 차원이냐에 대해서. 그래서 요것은 주로 어디에 들어가냐면요, 학생 선수를 위한 코칭 혹은 코치들, 그리고 요것은 각종 지역사회에 무슨 무슨 스포츠 센터 이렇게 있잖아요. 센터에 있는 지도자를 의미하는 거예요. 그리고 요것은 이제 그 건강과 관련해서 뭐 병원이 됐건 운동 처방이 됐건 요런 측면에서 도움을 주는 그런 걸 얘기하는 거죠. 이렇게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가지, 여섯 가지가 있습니다. 여섯 가지에 대해서 어, 얘네 둘은 또 일 급, 이 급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장애인 스포츠 지도사도 얘도 일 급, 이 급 이렇게 있는 거죠. 지금 우리가 그 교육하려고 우리가 지금 이 강의를 통해서 여러분과 저와 만나게 되는 이 상황은 이 상황은 이 중에서 생활이다. 생활 스포츠 지도사 중에 중에 요 이 급을 의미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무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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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센터에서 여러분은 어 뭐 아르바이트가 될 수도 있고요. 혹은 뭐 직업이 될 수도 있고요. 그 센터에서 일반인들을 대상으로 해서 일반인들을 대상으로 해서 어떤 스포츠 활동을 가르치는 자격을 획득하려고 하는 거죠. 그러면 이제 여기 요 스포츠 활동이 요 스포츠 활동이 몇 개가 있느냐라고 우리가 살펴볼 수가 있겠죠. 전문과 생활로 구분할 수 있는데, 지금 물론 유아, 노인, 장애인 다 있어요. 다 있지만 이 큰 맥락을 다 다루기는 좀 시간이나 공간이나 이런 부분들이 좀 제약이 있어서 우리가 하는 요거 이 급 생활체육 혹은 이 급 전문체육, 그 전문 스포츠 지도사 요것만 다룬다면 여기가 쉰네 개, 여기도 쉰네 개의 종목이 있다는 거죠. 그냥 대, 그냥 어, 이건 교재에 다 나와 있으니까요. 한번 보시면 되고, 그다음 몇 가지만 좀 어, 읽어드릴게요. 검도, 골프, 궁도, 근대오종, 농구, 당구, 럭비, 레슬링 이런 부분들 지금 다 전문 스포츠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루지, 봅슬레이, 봅슬레이, 스켈레톤, 그 다음에 바이애슬론, 배구, 배드민턴, 보디빌딩, 복싱, 볼링, 빙상, 사격, 야구, 양궁, 역도, 요트, 우슈, 유도 등 거의 대부분 많은 종목들이에요. 그러니까 이거는 어찌 보면 그냥 올림픽 종목이라고 생각해도 될 거고요. 요것도 우리가 요 생활체육도 요 생활 스포츠 지도사에 다루고 있는 생활 스포츠 역시 우리가 많이 알고 있는 그런 것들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제 요런 내용들, 요런 내용들을 가지고 요런 시험을 대비하기 위해서 이 급 생활 스포츠 지도사 과정을 우리가 이제 지금 공부하고 있는 거죠. 그러면 시험이라고 하니까 요것이 이제 시험을 봐야 될 텐데, 그러면 시험 보는 과목이 있잖아요. 시험 보는 과목이 뭐냐? 어, 어디다가 적어야 될까요? 시험 보는 과목을 이쪽에다가 한번 적어볼게요. 시험 보는 과목은 모두 일곱 가지 과목이 있어요. 일곱 개 과목이 있는데 이 중에 다섯 개를 선택하면 됩니다. 선택하면 되고, 첫 번째가 스포츠 사회학. 스포츠는 이렇게만 쓸게요. 스포츠 사회학, 그 다음에 심리학, 교육학, 그 다음에 뭐 역학, 생리학, 그 다음에 윤리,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어, 하나가 더 있네요. 하나가 뭘까요? 그 다음에 체육사. 음, 중요한 거죠. 체육사. 체육사 중에 서양 체육사가 아니라 한국 체육사. 이렇게 일곱 가지 중에 다섯 가지를 우리가 고르면 되겠죠. 어, 어떤 걸 고르면 될까요? 뭐, 그건 이제 우리의 어떤 기호에 따라서 혹은 단순히 기호뿐만 아니라 우리가 많은 점수를 얻을 수 있는 그런 과목을 택해야겠죠. 그런 과목을 택하면 됩니다. 그러면 시험은 이런 과목을 보는데, 이런 과목에서 다섯 개를 선택해서 보면 되는데, 어, 뭐라 그럴까요? 몇 점, 뭐 평균이라고 그럴까요? 뭐 커트라인이라고 그럴까요? 그런 건 어떻게 될까요? 살펴본다면 이런 과목이 어떤 절차로 구성되냐 하면 맨 처음에 필기시험을 봅니다. 필기시험이 다섯 개 과목이에요. 다섯 개 과목으로 필기시험을 보고요. 그 다음에 실기 플러스 구술. 구술이라고 하는 거는 말로 얘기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연수. 이런 하나, 둘, 삼 단계의 과정을 거쳐요. 삼 단계의 과정을 거치고 여기서는 아까 다섯 개의 과목 중에 육십 점, 육십 점 이상만 맞으면 된다는 거죠. 아, 전체 평균의 육십 점 이상이고 그 다음에 각 과목에서는 어, 사십 점 이상 맞으면 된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서는 칠십 점, 칠십 점 이상 맞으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까지 하면 이제 끝나는 거예요. 다 합격이 되고 그 다음에 연수를 받으면 자격 취득이 됩니다. 그럼 이렇게 된다면 이런 과정을 거쳐서 여러분에게 스포츠 지도사라고 하는 자격증이 전달이 되는 거죠. 어, 요 시험은 일 년에 한 번 있어요. 일 년에 한 번 있기 때문에, 그리고 거의 동시에 일어나요. 동시에 일어나기 때문에 두 개 이상을 여러분이 골라서 하기는 좀 어렵고요. 그 중에 하나를 택해야겠죠. 하나 하고 그 다음 연도에 또 할 수 있고 그럴 수는 있어요.
자, 이 정도로 해서 그러면 스포츠 지도사의 어떤 개괄적인 내용에 대해서 설명을 했어요. 저와 같이 잘 준비하셔서 그 의미 있는 그런 성과를 내도록 기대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